안녕, 나는 미용사예요. 손님의 머리를 자르거나 보기 좋게 꾸미는 일을 해요. 이곳은 내가 일하는 미용실이에요. 자, 그럼 손님을 맞을 준비를 해볼까요? 제일 먼저 미용 도구들을 챙겨요. 머리를 다듬을 때 필요한 가위와 빗, 파마할 때 사용하는 막대 모양의 로드, 고무줄, 드라이어와 물뿌리개도 준비해두어요.
<laughs> 참 잘했어요.
영인의 가족이 머리를 다듬으러 왔어요. 손님을 보며 어떤 머리를 해줄지 고민해요. 영희는 긴 머리카락을 단발로 자르고 싶대요. 머리카락을 자를 때는 가위에 손을 베이지 않게 조심해요. 엄마는 염색하고 뽀글뽀글 파마할 거예요. 파마약은 독하니까 손을 보호하기 위해 비닐 장갑을 끼워요. 아빠는 단정하게 앞머리와 뒷머리를 다듬어 줄 거예요.
<laughs> 참 잘했어요.
미용사는 새로운 스타일을 계속 연구해야 해요. 예쁘게 머리카락을 자르는 연습도 하지요. 손님이 돌아가고 떨어진 머리카락을 깨끗이 청소해요. 사람들의 머리를 아름답게 해주면 나는 기분이 좋아요. 외모를 가꾸는 일에 관심이 많거나 남을 꾸며주는 일에 관심이 많다면 여러분도 미용사에 도전해보세요.
<laughs> 참 잘했어요.